유튜브 와 반갑습니다. 오늘은 패션의 완성은 얼굴일까 아니면 패션으로 완성이 되는가에 실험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분 패션. 저는 이분을 보면서 패션의 완성은 패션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자, 요거 치마 보십시오. 치마가 요거 소재가 약간 실크 소재로 해가지고 약간 시스루인 듯 아닌 느낌을 주면서도 위로 올라가면 그대로의 블랙의 느낌을 유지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마스크도 블랙, 가장 중요한 거는 뿌리 염색을 안 한 이 정수리 쪽도 블랙, 거기에다가 여기서 포인트를 가방으로서 포인트를 주는데 가방 구찌. 자, 다음 만나보도록 하죠. 다음 패션. 역시 패션의 완성은 패션이다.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지금 약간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꽃무늬의 패션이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얼굴하고 같이 조화를 이루면서 전체적으로 촌스러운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지만 좀 이렇게 독특하면서도 예술성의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보여주셨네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몇 살이세요?
아, 저 14살이요.
아, 상당히 성숙하신데 이거 옷은 본인 옷이에요? 아니면 어머님 옷이에요?
할머니 댁에서 가져온 거라.
아, 할머니 댁에 갔다가 본인이 마음에 들어서 가져온 거잖아요.
아, 그쵸.
상당히 성숙하면서도 보는 눈조차도 상당히 성숙하네요. 지금 보는 눈은 14살이 아니라 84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완성은 얼굴이나 그 패션 자체의 모습보다도 자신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자신감이 넘쳐나는 이 눈빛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제 포즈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렇죠. 본인의 포즈도 상당히 프로다웠어요. 프로 포즈였어요. 이거 완전 포즈가. 어쨌든 마지막으로 혹시 그 본인에 대한 패션 봐주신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일단 이 패션은 살아있는 꽃을 붙인 것도 아니고, only 저의 잠옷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아, 좋습니다. 내추럴함 안에서 나오는 아트, 즉 예술을 표현하고 싶었다라는 예술적인 감각을 품으신 패션의 선두주자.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히 계세요.
맞습니다.
옆에 분이 누구시죠?
예? 아, 저 모르는 사람.
옆에 어떤 사람이 미쳤? 이러시는데. 미쳤? 야, 이분 진짜 패션! 야, 이게 느낌이지. 봐봐. 반스 신발 안에 있는 체크 그대로 옮겨서 수트에 집어넣으면서 그대로 다리 꼬으면서도 슬림한 체형 그대로 보여주시는 이분은 바로 초등학생. 이야, 멋지네. 자, 다음 만나보도록 하죠. 깜짝이야, 씨. 아니, 공포영화 보는지 알았잖아요. 놀래라. 옛날에 그 마을에 놓는 장승 말고 솟대 아세요? 약간 솟대 느낌도 좀 나고. 여보세요?
네.
네, 솟대님 반갑습니다. 그 여기 본인의 어떤 포즈나 이런 것들은 어디서 보고 이렇게 하신 건가요?
네, 목이 좀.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아, 모기춤. 그걸 따라한 거예요? 얼굴이 이쁜 건 아니지만 아무렇게나 입어봤어요 하고 보내주셨는데 미쳤다. 이거지!
와, 느낌 있잖아. 야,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는 진짜 분위기. 우리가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패션의 진짜 정점은 자신감이다. 그러나 그 자신감을 이길 수 있는 건 분위기야. 남자는 누드에 약하고 여자는 무드에 약하다. 이 말 알지? 남자들의 마음을 밀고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 미쳤다. 아, 야, 이 친구는 내가 볼 때 나이가 어린데 내가 진짜 패션을 잘 알아. 진짜로 내가 진짜 잘 알거든 얘들아. 나 군대 강원도로 갔다 온 사람이야. 패션 잘 알아. 어? 이게 무슨 상관이야. 자, 일단 내가 전화해볼게. 여기다 약간 살짝 점 찍은 것 보소. 아, 원래 있구나 점이. 죄송합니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목소리도 상당히 감각이 있으시고, 아니 아름다우세요. 이거 드레스 이거 본인 거예요?
네, 제 거예요.
아니 목소리 지금 본인 목소리예요?
네, 제 목소리 맞습니다.
와, 대박이다. 몇 살이에요?
저 19살이요.
사진 무드가 약간 외국 같다. 외국 살아요?
아, 네, 맞습니다.
나라가 거기가 어디예요? 약간 멕시코 느낌인데.
어떻게 알았지? 아, 바로, 아니요?
아, 진짜 멕시코예요?
네, 맞아요. 어,
찍었는데 맞췄어. 야, 이건 약간 회사 부장님께서 야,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저 단합대회 할 겸 저 산이나 한번 타자고 해가지고 정말 가기 싫었는데 아들 아빠랑 같이 갈까 해서 따라간 아들의 느낌. 지금 현재 복부 지방률 9%. 좋았어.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하셔서 이분은 진짜 신경을 안 쓴 느낌인 거죠. 얼굴로 승부를 보겠다는 신념 하나로 보내주신 분이에요. 자, 지금 전체적인 무드, 배경도 상당히 후질근하고 깨재재한 느낌이에요. 자, 신발끈은 묶여 있습니다. 자, 아디다스 추리닝에다가 위는 정체를 알 수 없는 후드 집업에다가 안에는 뭐 100% 베이직하우스 반팔 티셔츠 3종 세트겠죠. 자, 얼굴로 승부를 보는, 얼굴로 승부를 봤구만. 이런 분들, 어? 이런 분들을 뭐라고 얘기하냐? 지쳐, 지쳐. 지리산 처녀 귀신. 지리산에 옛날에 전설로만 나오는 지리산 산자락 그 중간에서 꼭 나온다는, 저녁에는 절대 지리산을 타면 안 된다는 그런 그 전설이 옛날에 있었어요. 75년도에. 지금은 없죠. 쇼스커트, 젖소 저 외투와, 아, 정말 이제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패션의 완성은 약간 몸매다. 아니, 저 패션의 완성은 패션과 얼굴이다 라는 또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 뭐야, 이 친구 애국자야? 아, 역 앞에서 찍은 거였구나. 난 무슨 우리나라 문화재 앞에서 이렇게 찍었는지 알았네. 저걸 딱 보면서 야, 내가 빨리 커서 군대 가서 우리나라 지켜야겠다, 그런 바람직한 생각하는지 알았지. 다음 분 만나보죠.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어? 아!
아, 근데 이렇게 얼굴을 가리시면 안 돼요. 얼굴을 가리시면 패션의 완성이 패션인지 얼굴인지 알 수 없잖아요. 이분은 근데 그냥 완성. 그냥 완성. 이런 거 너무 좋아. 아니 그냥 내 개인적인 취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패션, 패션. 난 요런 패션, 요런 느낌으로 살린 패션 너무 좋아. 화장실도 여자 화장실이고 얼마나 좋냐 분위기. 어? 딱 여기에 이쪽에 소변기 하나 쫙 있었으면 그냥 아주 그냥 최고인데 여기가 약간 좀 밋밋하네. 아! 고양 스타필드죠 여기. 고양 스타필드 냄새가 난다. 바로 나 전화해서 물어보겠어요. 여기 고양 스타필드 맞습니까?
네, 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디 사세요?
인천이요. 스타필드는 맞을걸요?
그러니까 그 일산에 있는 스타필드 아니야? 여기까지 가는데 몇 분 걸렸어요?
한 30분?
그러면 고양 스타필드가 맞네. 인천 어디 약간 서구 쪽에 사시나 보네. 서구 쪽이죠?
어, 맞아요.
<laughs> 깜짝 놀랐죠? 내가 너 어디 사는지 정확하게 동도 얘기할 수 있어. 동도 얘기할까요?
네, 네.
싫은데?
에?
<laughs> 싫은데? <laughs> 너는 꿈이 뭐니?
없어요.
오케이, 끊을게. 다음! 아! 느낌 있어. 그렇지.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요런 느낌. 나 요런 느낌 상당히 좋아해요. 스트레이트 하면서도 약간 라이더 자켓 느낌에다가 너무 좋네. 괜찮네. 매치도 너무 잘하고 색상 조합도 너무 좋고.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혹시 저기 뭐 모델 활동하세요?
아니요?
그럼 하세요.
네?
꼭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몇 살입니까? 몇 살?
저 18살이요.
에? 아니 그러면 저기 뭐야, 저 꿈이 뭐야? 꿈.
저 메이크업 아티스트요.
메이크업 뭐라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요.
뭐라고? 더 크게 뭐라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요.
Good! 말투를 보니까 약간 대구 사람이네. 인정?
저 광주 사람인데요?
아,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너무 미안해요. 내가 한국 생활한 지 31년밖에 안 됐어요. 미안해요. 이해해줘요. 진짜 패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패션은 나중에 뒤로 밀어두고 우리의 전통 의상, 이 한복을 한 번씩 꼭 입으면서 세계에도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분 누구야? 얼굴을 왜 가렸어요? 얼굴 좀 보여주시고. 안 보여주길 잘했어요. 예, 어쨌든 좋은 선택이었고요. 어쨌든 이분 패션의 완성은 얼굴 아니요, 패션 아니요, 한복이다. 고맙습니다. 이분의 얼굴로 오늘의 순서 마무리 짓겠습니다.